제가 지금 차데모로 충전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포트를 끼고 잠깐 차데모 어? 어? 근데 이게 빨간불이 떴어요. 이런 경우는 충전이 안 된다는 것이죠, 그죠? 자, 이럴 때, 이럴 때에 차데모 충전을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발할라! 일단 포트 연결을 살짝 걸어요. 살짝만. 이 상태에서 연결을 끼고 켜놓은 상태에서 다시 시작 버튼 누르고 그리고 주황색이 떴을 때 이때 넣는 겁니다. 그러면 충전이 돼요.
음, 네.
이제 아시겠죠? 차데모 충전이 안 됐을 때 이렇게 해결하시면 됩니다. 주황색이 떴을 때 집어넣어라. 끝!